자 그럼 제가 여신님을 위한 몇 가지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앞첫 번째 여신님은 조용한 것을 좋아하십니다. 앞으로 욕설 금지, 구타 금지, 싸움 금지, 큰 소리 나거나 다치는 일은삼가도록 합시다. 다시면됩 그대가 옷이 이 예. 여신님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길 원하십니다. 여신님 식사는 맨 먼저 챙겨 나머지 음식은 똑같이 나눠 고만 순간이 함께 즐겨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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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달라나다 느끼게. 근데 이거 하나 참 마음에 드네 똑같이 나누는 거 이거 우리 북쪽 사상이잖아. 이제 보니까 우리 그 여신님도 공학 출신인가봐요. 아오그 아! 모기 포함입니다. 우리 다요. 자, 세 번째 여신님은 깨끗한 것을 좋아하시니다 세수는 반드시 하루에 한 번, 목욕도 다 같이 한 주에 한 번. 새로운 내 모습 보내볼게요. 그대가 보시기에. 신님 민망하십니다. 네. 너 그배다0 0는데 얼마나 고 있다는 거야? 그장난데 확인하고 조립 확인하고 조립하는데일주일 망가진 거 새로 만드는데일주일 연료 보하는데일주일 다시 확인하고 조립하는데일주일 어? 한 달이면 되겠어 진짜 한 달이면 된다는일